大家好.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일 동안 잘 계셨습니까? 오늘은 우리 중국어 입문반 39번째 강의입니다. 39번째 강의. 교재 준비해 주시고요. 예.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제10과 배웠었죠. 你要什么? 예, 你要什么? 무엇을 원하세요? 예, 그거를 무엇을 드릴까요? 이렇게 표현했었죠, 우리말로. 예, 그래서 이 과의 어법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면요. 예, 多少라는 단어 우리 배웠었죠. 多少. 多少는 뭐다 그랬죠? 제가 매번 제가 수업 시작 때 말씀드리지만 多少. 이거는 뭐다 그랬죠? 얼마나에 해당된다 그랬죠? 얼마나. 그런데 이거 얼마나가 수치가 범위가 있다 그랬죠? 뭐라 그랬죠? 10 이상인 많은 수량을 물을 때 쓴다 그랬죠. 그래서 多少,你要多少, 그럼 얼마나 원하세요? 혹은 你有多少中国朋友, 그럼 중국 친구가 얼마나 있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숫자가 多少를 쓸 때는 10 이상의 많은 수량을 물을 때 쓰고요. 多少가 같은 위치로 뭐다 그랬죠? 几, 이거 几는 뭐다 그랬죠? 10 이하의, 예, 수량을 묻고 적은 수량을 물을 때는 매일 같은 얼마나로 해석이 되지만은 이거는 몇, 그래서 뭐죠? 10 이하의 수량을 물을 때는 몇이다 그랬죠. 몇, 이렇게요. 예. 예, 그래서 뭐 당신은 돈이 얼마나 있습니까? 你有多少钱? 이렇게 물어보죠. 你有多少钱? 혹은 얼마나 필요하세요? 你要多少? 이렇게 물어봤죠. 예. 이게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 우리 가격을 물을 때 뭐다 그랬죠? 多少钱? 이렇게 물었었죠. 예. 多少钱? 그 뭐죠? 얼마예요? 이거예요. 예. 그래서 가격을 물을 때 这个多少钱? 그러면 이거 얼마입니까? 那个多少钱? 그러면 저거 얼마예요? 이런 거기에서 가격을 물을 때 쓰는 多少钱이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중국 화폐를 배웠죠. 중국 화폐. 예, 아주 중요한 거예요. 중국 화폐는 뭐다 그랬죠? 우리 필체로 쓸 때는 元, 그 다음에 뭐죠? 角, 그 다음에 分 이렇게 됐죠. 元, 角, 分. 그 다음에 우리 회화체로 할 때는 뭐다 그랬죠? 块를 쓴다 그랬죠. 块, 그 다음에 뭐죠? 毛, 그 다음에 分 이렇게 됐었죠. 예, 그래서 우리 필체로 쓸 때는 반드시 元을 써야 되고 장부나 무슨 그거 무슨 그 도표나 작성할 때 반드시 元을 써야 되고요. 회화체로 말할 때는 예를 들어서 100원 하면 100元 해도 되고요. 아니면 100块 이렇게 하면 되죠. 100块. 그 다음에 两角, 20전은 两角 해야 되는데 회화체로 할 때는 两毛 이렇게 말하면 되죠. 两毛. 그 다음에 分은 같아요. 몇 전 할 때. 근데 한국에는 몇 전이란 거의 없죠. 한국에는 원 단위로 하니까. 그 중국에도 그죠? 예. 이 단위는 한국 돈으로 환산할 때 아주 적은 양이기 때문에 무시해도 돼요. 그래서 우리 이거 元,块 이 단위만, 소수점 위에 이 단위만 우리가 예, 잘 챙기시면 되는 거예요. 또 하나 뭐다 그랬죠? 중국에는 소수점 아래 100원 하면 중국에는 이렇게 표시한다 그랬죠. 왜냐하면 이거는 角, 여기는 角 몇십 전짜리고 이거는 전이잖아요. 마지막 그게 分이잖아요. 分. 그래서 원 아래에는 角하고 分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소수점이 뭐죠? 두 자리 뒤에 소수점이에요. 아니, 소수점 뒤에 두 자리밖에 없어요. 한국에는 1000 단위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중국에는 예, 100 단위예요. 그래서 뭐죠? 100원 하면 100하고 점하고 00 이렇게 찍어야 중국어로는 100원이 되는 거예요. 100원. 그래서 100块 이렇게요. 예. 이거였고요. 그 다음 마지막에 우리 목적어를 가지는 그 목적어를 두 개 가지는 동사, 이중 목적어 가지는 동사 给를 배웠죠. 给는 뭐죠? 뭐뭐에게 무엇을 주다 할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妈妈给我钱, 그 뭐죠? 엄마가 나에게 돈을 준다. 이렇게 되죠. 혹은 哥哥给我一本书, 그러면 형이 나에게 책 한 권을 준다. 이렇게요. 예, 그래서 给는 뭐뭐에게 뭐뭐 준다, 무엇을 주다 이거였어요. 给. 저번에 제가 퀴즈로도 내드렸는데요. 그래서 给 하면 이거는 뭐뭐에게 무엇을 주다. 给. 그래서 이게 10과의 어법이었어요. 어법. 네. 그래서 책 한 권 줘 할 때는 给我一本书 이렇게 하면 되겠죠. 给我一本书 그러면 나한테 책 한 권 줘라. 예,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오늘은 우리 그 기초에서 계속 우리 진도 나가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107페이지까지 했어요. 107페이지에 생생회화까지 했었죠. 생생회화. 예, 오늘은 우리 뒷페이지 볼게요. 중국어로 말하기 예, 108페이지에 연습 문제 보겠습니다. 108페이지예요. 여기 보면 보기가 있어요. 예, 첫 번째 보면 예, A가 그래, A, B의 대화예요. A가 그러죠. 猪肉多少钱一斤 이랬죠. 猪肉多少钱一斤 무슨 말이죠? 猪肉 돼지고기. 多少钱一斤 그 뭐죠? 한 근에 얼마예요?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5000块一斤 그래서 5,000원에 한 근이에요. 예, 아래 단어가 몇 개 있어요. 그거를 우리 양사만 바꾸어서 한 병이 얼마예요? 한 권에 얼마예요? 하나에 얼마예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가격이 나와 있으니까 가격대로 대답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요. 햄버거 있죠. 햄버거 하나. 햄버거 하나에 10元 써놨어요. 10원이에요. 10元. 그러면 햄버거 하나에 얼마예요? 이래 물으면 어떻게 중국어로 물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猪肉多少钱一斤 이래 됐죠. 햄버거 대신에 보기에는 돼지고기니까 猪肉多少钱一斤 했었죠. 근데 이번에는 뭐죠? 돼지고기 대신 햄버거예요. 햄버거는 뭐죠? 汉堡包예요. 汉堡包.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보기하고 같은 형식으로 하려면 汉堡包 그 다음 뭐죠? 多少钱一斤 아니고 이거는 뭐죠? 햄버거는 한 개로 따지죠. 그러니까 一个 하면 되겠죠. 예, 그래서 이거는 뭐죠? 汉堡包多少钱一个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죠. 예, 그러니까 이게 하나에 뭐죠? 10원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대답하면 되죠? 10块钱一个 하면 되겠죠. 10块钱一个 그러면 10원에 하나이다. 이렇게 되죠. 다음에 같은 위치로요. 이번에는 一瓶可乐 콜라 한 병에는 얼마죠? 3원 50전이에요. 3원 50전. 그러면 이것도 같죠. 보기처럼 하면 猪肉 돼지고기 多少钱一斤 한 근에 얼마예요? 근데 이거는 어떻게 되죠? 콜라 한 병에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콜라는 뭐죠? 可乐예요. 그 다음에 뭐죠? 多少钱? 그 다음에 뭐죠? 한 병이니까 뭐죠? 一瓶 하면 되겠죠. 그래서 可乐多少钱一瓶 이렇게 물으면 되겠죠. 예, 可乐多少钱一瓶. 예. 우리 보기처럼 보기에는 猪肉 했었죠. 猪肉 그다음 뭐죠? 多少钱一斤 이렇게 물었어요. 猪肉多少钱一斤 그랬어요. 근데 좀 전에 우리가 그거 한 거는 햄버거죠. 그러니까 猪肉 대신에 햄버거 하면 되겠죠. 그래서 汉堡包 그다음에 多少钱는 같은 거죠. 一斤 대신에 햄버거는 하나니까 뭐죠? 一个 하면 되겠죠. 그래서 汉堡包多少钱一个 하면 햄버거 하나에 얼마예요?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 뭐였었죠? 콜라죠. 콜라 한 병이 얼마예요? 그러니까 猪肉 대신에 可乐 하면 되겠죠. 可乐 그다음 뭐죠? 多少钱一斤도 아니고 一个도 아니고 이번에는 한 병이죠. 그러니까 뭐죠? 可乐多少钱一瓶 하면 되겠죠. 이렇게요. 예, 可乐多少钱一瓶 하면 콜라 한 병에 얼마예요? 그러니까 대답도 똑같아요. 대답 뭐죠? 보기에는 5000块一斤 그랬어요. 근데 햄버거는 뭐죠? 10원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뭐죠? 10块一个 하면 되겠죠. 10块一个. 그 다음에 콜라는 뭐죠? 3块5一瓶 이렇게 하면 되겠죠. 3块5一瓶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연필이에요. 세 번째는 연필이에요. 연필은 뭐죠? 一支예요. 一支 양사가 支예요. 연필 하니까 뭐겠어요? 연필 铅笔铅笔 그 다음 뭐죠? 多少钱 일때는 뭐죠? 한 자루니까 뭐죠? 一支 하면 되겠죠. 铅笔多少钱一支. 예, 그러면 여기 얼마였었죠? 예, 1원 50전이에요. 그럼 뭐죠? 1块5一支 이렇게 하면 되겠죠. 1块5一支 해야 1원 50전에 한 자루입니다. 연필 한 자루 이거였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죠? 词典이에요. 词典 똑같죠? 이거 구체적인 이름 대신에 이번에는 词典 그 다음에 뭐죠? 多少钱 그 다음에 뭐죠? 사전은 한 권이니까 뭐겠어요? 一本 하면 되겠죠. 词典多少钱一本 이렇게 하면 되겠죠. 词典多少钱一本이요. 사전 한 권에 얼마예요? 이렇게 되죠. 사전은 얼마이죠? 가격이 80원 50전이에요. 80원 50전. 그러니까 뭐죠? 80원 하면 뭐죠? 80块 하면 되겠죠. 80块 50전 5毛 하면 되겠죠. 5毛 해야 50전이 되죠. 80块5毛 해야 80원 50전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옷이에요. 衣服. 예? 옷 한 벌이 얼마예요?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같은 이치죠. 衣服. 그 다음 뭐죠? 뒤에 뭐죠? 多少钱? 옷은 뭐죠? 한 벌이니까 뭐죠? 옷을 세는 양사 뭐였죠? 이 뭐였죠? 맞아요. 件이에요. 이렇게요. 예. 衣服多少钱一件 이름 물으면 되겠죠. 衣服多少钱一件. 혹은 회화체에서는요. 여기는 지금 一件,一本,一瓶 이걸 뒤로 물어서 그러는데 실제 우리 회화체에서 가격 물을 때는요. 一件이 多少钱 앞에 와도 돼요. 一件多少钱 해도 돼요. 一个多少钱 이래도 돼요. 多少钱一个 해도 되고 一个多少钱. 예, 그거는 이에 대한 말에서는 가격을 물을 때 예, 문법에 대해서는 엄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一件이나 一个나 이게 多少钱 앞에 여기 와도 돼요. 네, 그래서 그거는 뭐 一本多少钱多少钱一本 둘 다 돼요. 네, 그러니까 衣服多少钱一件 하니까 어떻게 되죠? 옷은 한 벌에 얼마였죠? 네, 옷은 350원이죠. 그러니까 먼저 350원 350块一件 하면 되겠죠. 혹은 一件350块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마지막이요. 鞋예요. 一双鞋,一双鞋 신발은 双이에요. 그러면 물을 때 어떻게 되죠? 衣服 대신에 뭐죠? 鞋多少钱一 그다음 뭐죠? 双 하면 되겠죠. 예, 鞋多少钱一双 해야 신발은 한 킬레에 얼마예요? 이렇게요. 鞋多少钱一双. 예, 이거 얼마나 나왔죠?
260원 나왔어요. 260원인지 280원인지 그래요. 예, 280원이에요. 그러면 뭐죠? 280块一双 이렇게 하면 되겠죠. 280块一双. 예, 280원에 예, 한 켤레입니다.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는 첫 번째 연습 문제였어요. 첫 번째 연습 문제예요. 예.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이 앞으로 다 쓸 수 있는 내용이에요. 한 권에 얼마예요? 그러면 一本多少钱? 한 장에 얼마예요? 그러면 一张多少钱? 뭐 이렇게요. 예. 그래서 이거는 108페이지 연습 문제 이거로 마치고요. 나머지 우리 109페이지 볼게요. 109페이지에는 1번 보면 여기에 흰 부분으로 표시되는 게 위에는 한자, 아래는 한글. 근데 순서가 틀려요. 위에는 한자, 한글, 한자 단어고 아래는 한국어로 써놨는데 위아래하고 순서가 똑같은 거 아니에요. 순서는 바뀌었어요. 거기서 우리가 찾는 거예요. 첫 번째 보면 뭐죠? 단어가 뭐죠? 斤. 네, 斤은 뭐였었죠? 근이었었죠. 한 근, 두 근 할 때 근이었고요. 두 번째 便宜. 便宜는 뭐였었죠? 예, 값이 싸다 할 때, 저렴하다, 싸다 할 때 썼었죠. 세 번째 毛衣. 毛衣는 뭐였었죠? 예, 스웨터. 그 다음에 네 번째 要. 要는 뭐다 그랬죠? 필요하다, 원하다 이거였었죠. 예, 그래서 1번은 우리가 이 단어를 읽을 줄 알고 한국어로 무슨 뜻인지 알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1번은 우리 4개로 마치겠습니다. 毛衣, 예, 그 다음에 要, 便宜, 斤 4개 단어였어요. 4개 단어요. 2번 볼게요. 녹음을 듣고 빈칸을 채우세요. 이랬어요. 2번 보면 녹음 이런 말이에요. 첫 번째 1번은 我要5瓶可乐 그랬어요. 我要5瓶可乐. 무슨 말이죠? 5瓶可乐. 可乐는 뭐였었죠? 콜라. 근데 얼마죠? 5瓶이에요. 5瓶. 그러니까 뭐죠? 5병이 되겠죠. 예, 나는 콜라 5병을 필요합니다. 콜라 5병을 원합니다. 이거예요. 예, 我要5瓶可乐 이거였고요. 예, 두 번째는요. 汉堡包多少钱一个 물어봤어요. <clears throat> 汉堡包多少钱一个 그럼 뭐죠? 햄버거 하나에 얼마입니까? 이거였고요. 세 번째요. 毛衣350块一件。毛衣350块一件. 무슨 말이죠? 스웨터는 한 벌에 얼마죠? 350块. 350엔. 예, 그렇죠. 350엔. 이렇게 하면 되고요. 다음에 세 번째 문제 볼게요. 세 번째 문제요. 예.
빈칸에 알맞는 병음을 써넣어보세요. 이거였어요. 예, 이거는 일단은 저는 연필을 원합니다. 한 자루에 얼마죠? 이거를 우리가 중국어로 표현할 줄 알면 되는 거예요. 저는 연필을 원합니다. 그러니까 뭐죠? 我要 하면 되겠죠. 我要铅笔 이렇게 되겠죠. 我要铅笔. 그 다음 뭐죠? 한 자루에 얼마예요? 多少钱? 그 다음에 연필은 뭐죠? 一支 했었죠. 방금 우리 여기에 왼쪽 페이지 108페이지에 연필 나왔죠? 一支 하는 거 나왔었죠. 그래서 多少钱一支 이름 물어보면 되고요. 그래서 我要铅笔多少钱一支 이러면 되고요. 두 번째요. 한 근에 5,000원입니다. 이래 됐죠. 그러니까 뭐죠? 5000块一斤 하면 되겠죠. 5000块一斤 예, 하면 되고요. 세 번째는요. 저에게 세 권 주세요. 세 권 주세요. 그러니까 뭐죠? 저에게 달라는 건 뭐죠? 给我가 되겠죠. 给我. 그러면 세 권이니까 뭐죠? 三本.给我三本 하면 되겠죠. 예, 给我三本. 예, 그래야 저에게 세 권 주세요. 세 권은 뭐죠? 三本. 이렇게요. 예, 给我三本 하면 저에게 세 권 주세요. 무슨 책인지 모르지만은 예, 세 권 달라. 예, 이 말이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우리 체크 체크 이 부분도 우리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그랬죠. 중국어로 가격 물을 때는 多少钱 하면 된다 그랬죠. 这个多少钱 이래 됐죠. 혹은 구체적으로 물을 때 한 근에 얼마예요? 하나에 얼마예요? 한 병에 얼마예요? 그럴 때는 양사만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한 병에 얼마예요? 그럼 뭐죠? 多少钱一瓶 또는 뭐죠? 一瓶多少钱. 예, 근데 예를 들어서 목적어가 있어요. 콜라 한 병에 얼마예요? 이럴 때는 可乐多少钱一瓶 이렇게 하면 되겠죠. 사과 하나에 얼마예요? 그러면 뭐죠? 사과는 苹果였었죠. 그러면 苹果多少钱 그다음에 뭐죠? 하나니까 뭐죠? 一个 하면 되겠죠. 一个. 그 다음에 커피 한 잔에 얼마예요? 그러면 뭐죠? 咖啡多少钱 그다음에 한 잔이니까 뭐죠? 一杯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예. 그래서 가격을 묻는 거예요. 예, 그래서 一杯多少钱 해도 되고요. 多少钱一杯 제가 다 별 문제 없다 그랬죠. 예, 그래서 多少钱 그 다음에 给라는 단어 배웠죠. 给 주다. 그래서 给我一杯水 그 뭐죠? 给我一杯水 그러면 저에게 물 한 잔 주세요. 이런 말이 되겠죠. 예. 그래서 그리고 화폐 단어가 있었죠. 뭐 100块, 200块 그러면 200원, 100원 뭐 이거였고요. 예, 그 다음에 아래는 毛, 그 다음에 分 이거 있었죠. 회화체로. 예, 그래서 연습 문제는 우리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뒷페이지 보면 110페이지에 예, 중국 화폐 人民币가 있어요. 인민폐. 예, 인민폐 종류 예, 꽤 많죠. 다 종류로 된 지폐인데요. 근데 여기 보면 첫 맨 위에 있는 게 一角 10전짜리예요. 10전. 그 다음에 二角 이거는 20전. 그 다음에 五角 그럼 이거는 50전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래는 뭐죠? 一块예요. 一块 이거는 1원이에요. 1원.
그 다음에 뭐죠? 2元, 2元 써놨죠. 이거는 2원이고요. 그 다음에 5块예요. 그럼 이거는 5원이 되고요. 그 다음에 10块 하면 10元이 되고요. 20块 하면 20元이 되고요. 그 다음에 50块 하면 50元이 되고요. 100块 하면 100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요. 예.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거는 많이 쓰는 거는 여기 5원부터 5원, 10원, 20원, 50원, 100원. 요 아래에서부터 5개, 아래서부터 위로 5개. 요거만 우리가 자주 그 뭐죠? 그거 하면 되는 게 신경 써서 잘 구분하시면 될 거예요. 나머지 시간은 이쪽에 야채 이름이 몇 개 있어요. 야채 이름. 예, 첫 번째 보면 배추. 배추는 白菜, 白菜. 오이. 오이는 뭐죠? 黄瓜, 黄瓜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호박. 호박은 南瓜, 예, 南瓜. 그 다음에 토마토. 토마토는 西红柿, 西红柿. 그 다음에 무. 무가 있어요. 무는 뭐죠? 萝卜, 萝卜. 이래 되고요. 마지막에 감자. 감자는 土豆, 土豆. 이렇게 돼요. 다시 한번, 네, 한번 여러분들 같이 읽어보세요. 白菜, 白菜, 黄瓜, 黄瓜, 南瓜, 南瓜, 西红柿, 西红柿, 萝卜, 萝卜, 土豆, 土豆. 네, 이렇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이거는 우리가 배운 야채 몇 개 배웠어요. 이렇게 해서 보니까 아이고 뒷페이지 보니까 이제 파트 3이 나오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까지 우리가 파트 2를 다 배웠어요. 파트 2요. 예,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우리 파트 3으로 들어가기 전에 파트 2의 내용을 우리 중요한 점만 좀 뽑아서 다음 시간에 한번 파트 2 한번 복습하고 그 다음 시간에 우리 파트 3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왜냐하면 지금 10과까지 오느라고 또 어떤 분들은 앞에 또 뭐 3과 4과 5과 6까지 또 앞부분을 또 약간 기억이 지금 아리송한 부분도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우리 지금껏 배운 파트 2 부분을 한 번 더 돌이켜본다 생각하고 한 번 더 복습하고, 예, 그 다음에 그 다음 시간에 우리 파트 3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마찬가지로 제가 퀴즈를 하나 내드리겠습니다. 퀴즈요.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건데요. 예, 이런 말이에요. 이게 给我一杯水, 给我一杯水. 이게 우리말로 무슨 뜻인지 여러분이 맞추는 겁니다. 给我一杯水 무슨 말인지 여러분이 맞추시는 겁니다. 예, 오늘 우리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